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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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don't really give a damn.
네, 안녕하십니까. 인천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현 기자입니다. 인천시에서는요, 제10회 재가 노인복지의 날을 맞아 행사를 개최했다고 합니다. 인천광역시는 인천재가노인복지협회 주최로 오는 7월 6일 오후 6시 30분경 부평 라페니체 협의 직원 및 요양보호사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복지의 날인 행사가 개최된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행사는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으로 혼자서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려운 노인에게 실제 활동 또 가사활동 등 통해 노후의 건강 증진 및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가족들의 부담을 덜어줌으로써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최일선 수고하시는 요양보호사 및 사회복지사 등 종사자들이 격려하고 소속감과 자긍심을 고취해 마련됐다고 합니다. 이날 행사는 앞서 우수 요양보호사 등 종사자들에게 인천광역시장상, 시의회 의장상 등 시상이 있을 예정입니다. 시 관계자는 이번 행사는 일선 현장에서 노인 및 그 가족들의 심신건강을 위해 애쓰고 계신 요양봉사자와 사회복지사 등 종사자들의 노력에 노고를 격려하며 또 애사심 및 자긍심 향상과 안정적인 업무 분위기를 조성해 어르신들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복지 서비스 발전에 이바지할 것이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인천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현 기자였습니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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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don't really give a damn.